어, 아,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저는 아직까지 한국이 너무 좋고 얼마 전에 그 강용석 씨의 그 고소한 식후에서 그 비슷한 질문을 받았어요. 아마 좀 여러분 좀 놀라울 만한 그런 대답했는데 저는 요즘 아이를 독일에서 별로 교육시키고 싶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뭐랄까 독일 교육의 장점이 있고 한국 교육의 장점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계속 생각해 보니까 사실 독일 교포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다 독일에서 교육시키고 싶어 한대요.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독일 교육의 장점은 사실 어떤 아까 말씀드린 객관성, 비판성, 그리고 토론 뭐 약간 이런 거 되게 많이 하거든요. 자유롭게 생각하는 거. 그거는 독일의 교육의 장점이고 한국 교육의 장점은 바로 정보 얻는 거, 외우는 거, 그렇죠? 그리고 특히 과학 쪽에서 되게 많이 발달해왔잖아요, 한국 교육이. 그 피사 연구라고 있는데 한국 거기서 전 세계적으로 2위인 거 아시죠? 핀란드 바로 이후로. 그러니까 그만큼 한국 교육 제도가 그러니까 수준이 높다는 건데 물론 여러분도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것 같고, 그렇죠? 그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사람도 많지만 그래도 저는 항상 놀라운 게 한국 사람들은 기본적인 예의 있고 또 그냥 많이 공부하고 약간 우울할 때도 그래도 웃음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그 인상을 잘못 받았는지 잘 모르겠지만 한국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좀 더 그냥 더 밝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교육을 제가 독일에서 시킬 수는 없어요. 하지만 독일 교육을 내가 개인적으로 나의 아이한테 시킬 수 있거든요. 문학 통해서, 또한 철학 통해서, 또한 나의 개인적인 교육 통해서. 내가 나의 아이한테 야, 너는 우물안 개구리처럼 살지 말고 정말 내가 너한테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생각해라. 이렇게 얘기하면 그 아이가 그 독일 교육의 핵심 얻을 수 있는데 근데 한국 사람들의 어떤 과학, 어떤 정말 어떤 높은 수준 제가 독일에서 가르칠 수 없어요. 저도 수학 못하니까요. <laughs> 그래서 제가 볼 때 근데 그거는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독일 교육도 다시 좋아질 수도 있고 뭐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그거는 너무 따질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부모님들이 자기 아이한테 가르치고 싶은, 개인적으로 가르치고 싶은 거는 개인적으로 가르치면 돼요. 그거 굳이 학교에 의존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